칼렉은 들고 갈게요. 아, 칼렉이래. 제피르스. 초반에 버틸 수 있으니까, 이 때문에. 아, 패 레전드. 이거 말고 낼 수 있는 게 없죠, 이러면. 아, 제피 내야겠다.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웬만하면 잘 안 내는데 너무 고코스트 많으니까 진짜 급속성장 한번 쓰도록 할게요. 어차피 삼 코에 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아니, 바로 삼 코 플레이가 나오네요. 그래도 급속성장 쓸 거고, 다음에 열세 공 내고 육 코에 가르게 두 개 하면 되거든요.
열쇠가 필요해.
마법차단? 마법차단. 이미 동전을 써가지고 마법차단을 써놓으면은 무조건 주문 하나는 막아주죠. 아, 하이에, 아, 뭐야, 하이에나 키우겠다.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다르게 두 개를 차라리 합체해서 낼게요. 교환각도 그렇고. 음. 물론 제가 그냥 무시하고 달려버리면 그만이긴 한데, 합체하는 게 지금은 상대방에게 더 까다로울 것 같아요. 아, 합체하지 말걸. 부엉이가 딱 있네요. 속상하게. 뭘 하는 것이지? 아, 손패 또 있으니까. 와, 겁나 아파요. 하지만 맞는 건 한 번뿐.
남국의 바람이여 불어라. 어서 내 주인을 구하라.
속공, 천보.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어딜 감히. 아, 그래도 버티면 이길 수 있겠죠. 어, 명치 때려. 어, 살상. 와우. 뭐 이렇게 잘 빼지? 일단은, 아, 얘를 쓰려고 그랬는데. 지능부터 좀 써볼게요.
아, 이렇게 나와버리면 차라리 얘를, 얘가 쓰기가 애매해지는데 이게 오히려 손해 같아요. 지금 이걸 쓰, 써버리는 게. 차라리 영능으로 하나 잘라주고 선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얘 나왔으면 조금 속상할 뻔했는데 역캐리, 역캐리.
우리의 무덤이다.
이러면은 어, 우주도 좋은데 이걸로 싹쓸이 한번 하고 가, 가야 될 것 같아요. 다 죽어. 빠바바바방. 오케이. 어, 이거는 솔직히 운이 좋았죠. 만약에 저기에서 이거 나왔다? 끔찍했어요. 아, 이 친구 잘 뽑네. 와우. 생성됨. 아무튼 생성됨. 하지만 다음 턴 칼렉이에요. 오케이. 칼렉에 써야 되는 건데 징표가 여기에 빠졌으니까 저는 이득이죠.
운명 위기
빰빠밤. 그래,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한 상자를 골라주고 지금은 불작을 날려놓을게요. 아니면은 이거 우주? 아니, 불작 날려야겠다. 명치 압박 줘가지고 어떻게든 정리하게 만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였다가 더 바르나? 그 뭐지? 네, 광포환경노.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걸 바르네? 근데 못 잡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못 잡았으면 좀 개이득이에요. 그렇지. 일단은 우주 먼저 쓰고요. 얼화로 잘라주고 얼보 쓰고 때리고 모래 마녀 내도 될 것 같거든요.
마력이 너무 고속합니다.
이거 줄이는 김에.
Job's done.
오케이. 그렇게 손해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 어차피 다음 턴에 칼레코스 있으니까 또 영코로 쓸 수 있습니다. 와, 어떻게든 자르려고. 역시 체력 십이는 자르기 힘들다니까요. 아까 징표를 상자가 너무 섣불리 뺐죠. 오, 이러면 잡긴 잡았는데. 아, 상자가 두 개? 상자 한번 써봐요? 상자 두 번인데. 써봐야지.
Job's done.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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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아, 이건 좀.
어, 교령 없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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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완전 이득. 완전 이득. 근데 아, 영능으로 한 턴에 계속 톡톡 쳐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그냥 세 턴 버틴다는 마음가짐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죽어라, 이거. 아, 까비. 벌보에다가 뭐 많아요. 증발까지 있죠? 바이. 킁킁이 바이. 킁킁이 안녕. 잘가. 들어가고. 한 번 더 쓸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Let's get it. 어? 턴 종료가 안 눌리는데? 게임 끝났나 본데? 와우. 어? 일단 올라왔고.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턴 종료 버튼이 안 눌리는데? 어, 너무 많이 뽑는데? 너무 많이 뽑는데? 근데 왜 끝난 거지? 아니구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끝난 거네요. 아니, 이거. 아, 열, 이거 열받네요. 이거 어떡하지? 일단 영능 한 대 쳐놓고. 아, 아, 이거 트롤링. 아니, 이러면 상대방 아무것도 안 하겠죠. <laughs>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거 있어서 서로 아무것도 못하죠. 영능 한 대씩 치면서 끝내야 되네요, 결국에는. 와. 근데 사냥꾼이 체력 회복하는 카드가 별로 없어서. 어, 나왔네요? 큰일 났다. 이러고 두 번 회복한다고? 아, 게임 참. 이러면 영능 이제 안 날리죠. 이, 잠깐만, 이거 뽑으면은?
내 노래에 맞춰 춤춰줘.
와, 이게 순례자예요? 여기에서 화염구 뽑아가지고 여기다 쏘면은 끝나긴 하는데. 해볼까요? 해봐야겠다.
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란다.
여기다 쏘면 끝나잖아요. 아, 진짜. 에라이, 말을 말자. 오케이. <laughs> 진짜. 아, 너무 구질구질하게 끝내는데? 너무 끝내기가 힘드네요. 너무 끝내기가 힘들어. 이렇게 피니시가 힘든 직업이었나? 이거에, 이거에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알아, 알아. 불굴 있는 거 나도 안다고. 아, 황천 같은 거 나와라. 애플? 공격이 안 되는데?
오! 아, 이거. 야야야야야, 야야.
참으로 놀랍.
야, 이거, 이거 딱댐이야, 이러면. 야, 딱댐이야, 이러면. 아! 환장하겠네. 오케이. 도망가야지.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